구독 눌눌, 좋아요 눌눌, 알람 눌눌.
안녕하세요, 깨몽입니다. 오늘은 제가 레일에 빠지게 돼서 레일을 만져보다가 충격적인 걸 알게 되었는데요. 바로 이 레일을 이렇게 계속 연달아서 만들다 보면은 이렇게 되는 것을 가지고 제가 신기한 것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. 이런 파워 레일보다도 빠른 일반 레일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. 그 레일은 어떻게 만드냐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아까 영상과 봤다시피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렇게 레일을 두 개 만들어주고 한 개를 사이에 끼워주면은 곡선형 레일이 만들어집니다. 이 곡선형 레일을 반복해서 만들어줍시다. 붙였다가 뗍니다. 붙였다가 뗍니다. 붙였다가 뗍니다. 아무튼 이렇게 해서 만들어진 게 이 길쭉한 레일입니다. 이 레일에다가 이렇게 만들어주고 뒤에다가 이렇게 돌로 채워줍니다. 그 다음에 탄 뒤에 돌 버튼으로 눌러주면 이렇게 빠른 레일을 탈 수 있게 됩니다. 예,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그러면 지금까지 깨몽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